안녕하십니까. 합동뉴스의 이능규 목사입니다. 어, 팔월 사일 이게 선거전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아, 우리 총회장을 비롯한 아, 모든 임원들, 그리고 상비부장, 선거관리위원, 재판국원, 아, 또 공천위원장까지 모두 등록을 마쳤습니다. 아, 노회에서 추천 사십구 명의 후보들 중에서 사십팔 명이 마쳤는데, 제일 먼저 어, 등록하신 분은 누가 뭐라 해도 백십 회 총회를 지켜나가실 서대문교회 장봉생 목사였습니다. 장봉생 목사는 이렇게 참 부총회장에서 당연직으로 올라가시지만 아주 떨리는 마음으로, 그리고 백십 회 총회를 맞이하는 그 참 수장으로서의 책임감이 막중함을 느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어, 관심을 모으고 있는 이제 다음 목사 부총회장 후보, 어, 상당히 열기를 띠는 것 같습니다. 어, 동광주노회 서광교회 고광석 목사, 그리고 남경기 노회 산본 양문교회 정영교 목사 두 분이 목사 부총회장으로 등록을 해서 경선을 펼치게 됐습니다. 어, 장로 부총회장 후보로는 현 장, 전국 장로회 연합회 회장이신 홍석환 목사, 어, 홍석환 장로 한 분이 단독으로 어, 등록을 마쳤고요. 어, 경청로회 김상규 장로는 어, 그동안 하필이면 많은 신경을 썼던지 몸이 아파서 어, 거기에 대한 사유서를 제출했고, 임원회에서 선관위에 이첩한 상태에 있습니다만 하여튼 등록을 하지 않고 어, 끝을 냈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부서기 후보들인데요. 부서기 후보로는 어, 황선호의 예우림교회 유병희 목사, 그리고 중서울로의 맑은교회 이상혁 목사, 이 두 분이 등록을 마치고 경선의 채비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어, 부회록 서기, 부회록 서기는 경북노회 도계중앙교회 이도형 목사가 단독 후보로 정해졌고요. 또 부회계 후보에도 중경기노회 양의문교회 우리 안수현 장로께서 단독 후보로 정해졌습니다. 물론 저기 자, 그 당연직 부서기에서 서기로, 또 회록서기에서 부회록서기에서 회록서기로, 부회계에서 회계로 올라가는 서광, 서만종 목사, 또 안창현 목사, 그리고 남석필 장로도 등록을 마쳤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임원 후보는 다 정해졌고요. 다음 상비부장 후보들입니다. 상비부장 후보. 어, 제가 상비부장 후보들 중에서는 이렇게 경선을 치러야 할 후보들이 있는데요. 제일 먼저 어, 고시부장, 고시부장 선거에는 어, 함북노회 인천 임마누엘 교회 김민교 목사와 충북 동노회 제천교회 이상돈 목사가 어, 등록을 마치고 경선 채비를 챙겨야 했습니다. 에, 그런가 하면 그 출판부장의 수노회 예린교회, 예전교회 그 장성태 목사, 그리고 이리 용기교회 김준기 장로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감사부장, 감사부장에는 수경노회 성림교회 오준민 목사와 대구 중노회 대봉제일교회 윤성권 목사가 등록을 마쳤고요. 사회부장, 사회부장에는 경서노회 북전교회 민길성 목사, 그리고 시화산노회 수암 새권능교회 박재환 목사가 또 등록했습니다. 어, 그리고 공천부장, 공천부장은 피승민 목사가 등록을 했는데 공천부장에 정해지는 것은 구월 팔일 서대문교에서 공천위원회가 모인 다음에 결정이 나겠습니다. 에, 그런가 하면 이제 각 부서별로 이제 단독 후보가 되신 상기부장 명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치부장에 남서울노회 장성교회 김재철 목사이십니다. 또 전도부장에는 남부산 남노회 송정제일교회 황한열 목사님이십니다. 교육부장에는 신안주노회 시온교회 이경조 목사님이십니다. 헌의부장에는 목포제일교회 풍산교회 문미식 목사, 재정부장에는 경북 왜관교회 이민호 장로가 회기를 마치고 올라가셨고요. 헌의부장에 북전주노회 운주 동북교회 최금성 목사, 구제부장에는 전라노회 중앙장로교회 고상성 목사가 전년에 이어서 연임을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규칙부장에는 경청노회 자인교회 권희찬 목사, 농어촌부장에는 경일노회 새빛교회 이철우 목사, 군경선거부장에는 서인천노회 푸른성교회 취서구 목사, 재판국장에는 구미노회 구미 성은교회 운종수 목사, 신학부장에는 동대문교회 신창교회 문삼중, 윤삼중 목사께서 맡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 우리 상비부장들 단독 후보 명단을 말씀드렸습니다. 에, 총회 임원 열한 명, 상비부장 이십 명, 또 선관위원 열다섯 명, 재판국 일 명, 그래서 이번 총 등록 숫자는 사십팔 명이 되겠습니다. 에, 추천받은 사람은 사십구 명이지만 한 사람 김상규 장로가 등록하지 않으므로 사십팔 명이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제 백십 회 총회에서 이분들이 새롭게 선출되어서 백십 회 총회를 섬길 일꾼들 명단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